네, 5월 7일자 일요일 범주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말 잘들 보내셨죠? 네, 내일 벌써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영상 범주식으로 함께 하시고 내일도 스타트하는, 정말 5월달 새롭게 본격적으로 스타트하는 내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이제 오늘은 이제 시장 방향에 대한 부분은 내일부터 설명을 계속해서 드릴 거예요. 저는 4월달보다는 5월달, 일단 FOMC가 이제 그죠, 기준점이 잡혔죠. 0.25%에 대한 금리 인상. 자, 기준금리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6%, 7% 갈 확률이 이제는 매우 낮아졌다. 저는 이번이 거의 마지막 금리 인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렇다면 4월 달에 우리가 굉장히 좋지 않았던 뭐 주가 조작에 대한 부분들, SG 사태도 터지고, 그리고 FOMC도 이제 기점이 되었고, 자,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도, 자, 우리나라 지금 코스피랑 코스닥을 평가하는 글로벌적인 기준들이 그렇게 크게 지금 악재가 있다던가 호재가 있다던가 극과 극으로 나누지 않고 오히려 우리나라를 무난한 장세라고 표현을 합니다. 오히려 지금 내수 회복에 대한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외교적으로 봤을 때 오늘도 기시다 총리랑 좀 확대 정상회담을 또 진행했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결과물들 다음 주부터 적용이 되겠죠. 최근까지 눌렸던 섹터들도 워낙 많았기 때문에 그 섹터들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라던가 그리고 페라이트처럼 새롭게 올라오는 신섹터가 5월 달에 다시 시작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때그때마다의 섹터별 움직임들을 정말 잘 관점을 잡았다가 먼저 선점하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저는 며칠 전에도 범주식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에요. 근데 제가 이 하나의 이 재료에 국한돼서 저는 오늘 네옴시티 말씀드릴 건데, 이 하나에 국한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자, 네옴시티라는 게 인프라 섹터 자체를 지금 대표하는 섹터로, 대표하는 재료로 지금 앞서 있죠. 지금 우리가 건설이라던가 중소형 건설주들의 움직임에 대한 부분들, 시멘트 회사들이라던가 리모델링 업체들, 건자재 업체들 크게 움직임이 없죠. 그런데 일단 거기에 선발대로 네옴시티가 출발을 하는데 한미글로벌, 유신 같은 대표적인 종목들 이미 슈팅이 나왔고 출발했죠. 자, 저는 그래서 며칠 전에 방송에서 말씀드렸었던, 이제는 지난달이 됐네요. 4월달에 첫 번째로 강조드렸던 네옴시티 관련주 중에서는 저는 세아베스틸지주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때 이제 언급드리고 나서 상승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4월 중에 말씀드렸었고 고점을 27,150원까지 그대로 끌어올려줬어요. 자, 27,500원이라는 지금 52주 신고가가 있는데 27,150원까지 제대로 고점 형성해줬고, 저는 계속된 세아베스틸 지주에 대한 목표가는 27,500원이라는 52주 신고가 돌파를 봅니다. 자, 그래서 최근까지 지수 하락 대비해서 요만큼 지수만큼 눌렸죠. 그래서 오케이, 단기적인 조정 자, 4월 28일자에 마이너스 2%, 5월 2일자에 마이너스 1.7%, 5월 3일자에 플러스 4%, 5월 4일자에 플러스 4% 마무리. 자, 양봉으로 연속되는 지금 봉들이 다시금의 25,000원 돌파를 네, 지금 가능하게 네, 직전에 와 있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봐요. 자, 세아베스틸 지주 5월 4일날 긍정적인 실적 개선에 대한 네, 목표치도 다시 한번 나오게 되었죠. 그래서 우리가 이 세아를 봤을 때 자, 회복되는 세아베스틸 지주가 재료가 또 몇 개가 있죠. 자, 첫 번째로 방금 말씀드렸던 네옴시티 재료가 있고요. 자, 두 번째로는 말 그대로 베스틸 철강 쪽에 대한 재료가 있고요. 그리고 세아베스틸 지주가 자, 우리가 스페이스X로 대표되는 느낌 오시죠? 자, 일론 머스크가 지금 우주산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 거기에 스페이스X와 지금 공급에 대한 네, 논의가 지지난달에 열렸었죠. 자, 그래서 우리가 세아베스틸 지주를 국한돼서 네옴시티로 보지 말고 철강 쪽과 함께 우주항공 쪽 같이 네, 재료가 쌍으로 엮이는 지금의 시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매 동향 같은 경우에도 연기금의 선택을 계속적으로 해주고 있다는 점도 이 종목을 보는 데 있어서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그래서 세아베스틸 지주 24,700원이다 라는 점은 25,000원 언더에서 최초 매수 관점 들어가도 여기 27,500원이라는 52주 신고가 돌파에 대한 관점 충분히 충분히 노릴 수 있다라는 점 한번 말씀드리고요. 내일부터 이 종목 집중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 종목은 또 강조드릴게요. 네, 계속해서 단골로 말씀드리는데 역시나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네, 제 4월달 방송 추천주 중에 하나죠. 자, 유신입니다. 자, 유신 지난주 네, 5월 3일자 급등하게 되면서 이때 38,000원까지 나왔어요. 네, 38,000원 나왔고, 자, 이제 1차 저항 돌파는 완연하게 성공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자리 40,000원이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시세 받고 재료 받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지금 네옴시티를 중요시하게 말씀드린 이유가, 물론 이 재료가 나오자마자 뭐 급격하게 올라가진 않겠지만 내일 뭐가요? 내일 누가 옵니까? 자, 사우디 교통물류 장관이 네, 우리나라 방한하게 되고 철도부터 시작해서 함께 이 인프라 섹터 관련된 논의를 네, 나누게 됩니다. 11월 달 빈살만 오고 나서 6개월 지났어요. 딱 6개월 지금 반기가 지나게 되었고, 자, 교통물류 장관 방문, 그리고 그 전에 PIF, 네, 사우디 국부펀드 쪽에서의 방문, 그리고 나서의 앞선 이제 하반기를 기대하는 점들이 우리가 이미 지금 추진되고 본격화되고 있는 네옴시티 재료들 다시 한번의 지금 수급을 받아보자 라는 관점에서 계속 말씀드려요. 자, 유신이 이미 32,000원, 33,000원 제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유신을 33,000원 언더에서만 잡아도 완전 thank you 자리라고 말씀드렸죠. 만약에 33,000원에 내가 매수를 최초 매수 관점을 가져갔다라고 하게 되면은, 자, 여기는 38,000원까지 다 왔을 때 15% 단기적으로 지금 바로 네, 누릴 수 있었죠. 그래서 그런 점들을 비추어 봤을 때, 자, 유신 마지막 날 5%대에 대한 하락. 그런데 너무 좋았죠, 상승이. 자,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2%, 11%, 5%. 자, 3거래일 연속 상승하고 그만큼의 단기적인 지금 건강한 조정이 일어났다라는 점. 자, 이제는 32,000원 다시금 닿을지 안 닿을지 이제는 불확실해집니다. 그래서 일부 지금 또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자, 35,900원이에요. 자, 내일 곧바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조금 더 눌렸다가 간다 라고 했을 때는 35,000원 초반에서 매수하는 관점 가져오셔도 좋고요. 자, 만약에 내일 그대로 올라가서 시작을 한다 라고 했을 때는 그래도 어떻게든 간에 36,000원 부근에서 매수를 우리가 해보자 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35,000원에서 36,000원 밴드 사이에서 있는 매수 최초 매수 관점 가져가 보자 라는 말씀 드리고요. 이미 대바닥이기 때문에 주봉, 월봉 다들 확인이 됩니다. 이미 대바닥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우리가 유신에 대한 상승 모멘텀, 그 이전에 있었던 대시세 모멘텀을 우리가 한번 다시 한번 찾아오자 라는 말씀 전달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더 부탁드리고요. 자, 마지막 종목 말씀드릴게요. 자, 마지막은 자, 네옴시티 대표되는 종목 중에서 자, 이 종목 저는 지금 네옴시티도 네옴시티인데 수소 쪽으로도 저는 엮여서 자, 자리가 좋아 보입니다. 자, 마지막 종목 JNK히터 말씀드릴게요. 자, JNK히터도 제가 이 공개방송 때 한 번씩은 상시로 언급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종목을 방송 추천주로 직접적으로 내보내지는 않았었는데 관련주들 언급드리면서 자, JNK히터 같은 경우에도 이 종목이 네옴시티인가요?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네, 그런데 작년에 네, 사우디 아람코에 수소 생산하는 수소 추출기를 공급했던 공급 체결 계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있어서 다시금의 재료에 대한 부각이 된다면은, 자, 그리고 이전에 2026년까지 수소버스 2000대 들여오자라고 이미 또 발표가 났죠. 그래서 수소도 정말 오랫동안 안 갔습니다. 네, 오랫동안 안 갔고, 자, 이런 점들로 비추어 봤을 때, 자, 신섹터가 들어오게 된다. 수소에 대한 일부 기대감, 그리고 JNK히터 수소 추출기에 대한 네옴시티 재료 다시금의 부각을 봤을 때는 6,930원입니다. 자, 이미 지금 단기적으로 조금 떠 있죠. 자, 7,000원 언더로 볼게요. 7,000원 언더에서 잡아서 여기 있는 7,910원이라는 52주 신고가에 대한 목표가 한번 설정해 볼게요. 그래서 JNK히터까지 내일 한 번 더 네옴시티 관련주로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내일부터 이제 5월의 본격적인 시작입니다. 네, 모두 성투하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